왜 더운 거야, 왜?
이거 언제 샀어?
Ready?
여기 있다.
처음 오셨나요?
처음 왔어요.
여기 지금 도로로 해서 저희 간판 보고 쭉 들어오셨어요.
네.
편의점까지.
아, 여기까지.
예.
예.
다시 간판 있는 데까지 나가시면 맞은편 도로 있어요. 그대로 끝까지 올라가셔서 오른쪽.
네. 저녁에는 여기 셀프 계산하면 되죠?
술, 담배 뭐 이런 건 안 돼요. 캠핑용품 이런 거는 안 찍혀요.
아, 아, 네네.
그러니까 음료나 과자, 라면 뭐 이런 거는 여기 찍히거든요.
알겠습니다.
배도 부르기도 한데 그냥
음. 그냥 간단한 간식 같은 거 먹든가.
어, 그래.
음.
난, 난 썬칩 하나 샀거든.
저희 선치 하나씩 먹어? 넷에 먹을까?
어, 이거하고 장작 하나 가져갈게요. 밖에 있는 거 가져가면 되죠?
예.
이걸 그냥 넣으면 차에 막 엄청 떨어진다고.
음,
야, 여기가 되게 높네, 층층이.
음, 음. 그래서 내가 편의점 함부로 걸어서 못 온다는 게 이거야. 와, 씨, 경사 봐. 어머머머. <laughs> 저 뒤로 넘어갔다. 오늘 손님 별로 없나 봐.
야, 오늘은 캠핑박스 왔습니다. 가평에 있는 너의 아지트가 되어줄게라는 캠핑장을 왔는데 어제가 처서인데 너무 더워요. 또 처서 지나면은 시원해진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삼십 도가 넘어서 저희가 이번에는 좀 시원하게 지내보려고 캠핑박스를 예약을 했습니다. 근데 저희 사이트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파쇄석을 다 쓸 수 있고요. 어, 여기는 이제 다른 객실이거든요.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는 우리가 다 써도 되지 않을까 싶고, 일단 여기다가 타프를 칠 거고, 잠은 이렇게 캠핑박스 안에서 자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기본적으로 냉장고, 어, 냉동실, 냉장실 이렇게 다 있고, 요거는 전자레인지. 뭐 아무것도 없네요. 펜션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접시나 식기 이런 건 아무것도 없고, 그냥 여기 싱크대, 그다음에 화장실. 어, 화장실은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하네요. 근데 여기가 신발을 벗고 들어오는 데라 뭐 야전 침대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저희가 집에서 쓰는 이불을 갖고 왔어요.
음. 이제 짐을 한번 옮겨볼게요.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되게 조용해요. 손님도 별로 없는 것 같고. 와, 이제 냉장고가 있으니까 <laughs> 아이스박스에서 꺼내서 냉장고에 옮기고 있어요. 여기가 가운데인가?
이렇게 쳐야 될 것 같아.
이렇게?
어, 응.
이 정도?
이 정도? 아우, 장갑도 못 끼겠다, 더워서.
응. 제일 높게?
어. 그럼 뭔데?
이거? 조명 거는 거.
어, 저것 좀 당겨야겠다. 느슨하게.
느슨하게 풀어줘.
아, 여기가 딱 가운데 맞겠지?
<laughs> 좀 들어가서 있어. 쉬엄쉬엄 하자.
저희 사이트는 이렇게 오늘 타프하고 어, 테이블, 의자, 시간이 두 시 이십육 분? 어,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육 분인데 너무 더워.
아, 타프 치다 죽을 뻔했어요.
어.
<laughs> 너무 더워.
어. 저, 아니, 텐트도 안 치고 타프만 치는데도 지금 너무 덥네.
아.
그래서 지금 에어컨 바람 쐬려고 들어왔고, 공간이 얼마 안 돼서 여기 있는 벽걸이 에어컨으로도 충분히 시원하네요. 그래서 여기서 뭘 할 거냐, 원래는 밖에서 타프를 피칭하고 저기 앉아서 시원한 맥주랑 과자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더워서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또 냉동실에 넣어놨지.
과자랑 맥주.
와, 와, 진짜 여, 오늘도 에어컨 있다 그래서 좀 방심했는데 죽을 뻔했어요. 타프 치다가.
아니 뭐 처서, 처서 매직? 어제가, 어제가 처서였는데 처서 매직이라 그래서 이거에 지나면은 바로 시원해진대.
응.
근데 아닌 것 같은데?
너무 더워. <laughs> 이게 말이 돼.
어제 처, 처서인데 이거 맞는 거죠? 아닌가?
아, 왜 더운 거야, 왜? 미치겠네.
아니 해도 해도 너무 너무 더운데?
아, 그래서 좀 살려고 맥주 한잔 할게요.
음. 아우.
어.
아우 시원하다.
에어컨 있는데 들어와서 좀 앉아있으니까 살 것 같아.
음.
아, 맥주 먹으니까 살 것 같아. 아니 근데 여기 사이트나 뭐 영상으로만 봤을 땐 진짜 엄청 좋을 것 같았거든? 물론 좋기는 한데 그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은 아닌 것 같아.
음. 지금 몇 시야? 지금 두 시 삼십오 분이거든요? 이게 맞나? 지금 온도가 삼십오 도에 삼십오 도. 아니, 처서 지나고 제일 더워.
와, 미쳤네, 씨.
음. 다음 주에 비가, 비가 올래나? 이렇게 더우면 비 오던데.
어우, 더워. 저희 이제 맥주 한잔하고 지금 휴식 시간인데 캠핑박스 앞에 보이는 view거든요. 오늘 뭐 거의 전세캠인 것 같아서 와, 아까 이 타프 치다가 죽을 뻔했어요. <laughs> 업라이트 폴도 한번 올려보려다가 모양이 안 나와서 그냥 여기까지. 이따가 저녁 먹을 때 좀 활용할 것 같고요. 이쪽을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근데 막간을 이용해서 캠핑장 구경 한번 해보려고요. 저희 캠핑박스 위쪽, 한 단 위쪽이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저희 사이트가 이렇게 보여요. 이렇게. 풍경은 진짜 너무 좋다. 와, 이 데크 사이트인데 데크 사이트 엄청 크네요. 여기 안에도 에어컨이 있어요. 다음에는 이쪽으로 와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. 여기 엄청 큰 데크가 있어요. 와, 그늘도 괜찮은데요? 오. 와, 여기는 그냥 데크 사이트인데 엄청 크네요. 아, 여기도 그늘 많다.
이 사이트가 너무 많아서 다 구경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가까운 데 몇 군데만 보고 가려고요. 와, 여기 사이트도 엄청 아늑하네요. 근데 짐 옮길 때 계단을 좀 이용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되게 프라이빗하고 독립적인 공간이네요. 이제 이 오르막을 좀 다시 올라가 볼게요. 너무 힘들 것 같아. <laughs> 사실 지금 반도 못 봤거든요. 근데 날이 너무 더워서 더 볼 자신이 없어요. 빨리 가서 에어컨 바람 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
양념을 먼저 세팅을 하자. 와사비를 좀 넣고.
음,
귀엽지?
응, 엄청 귀여워.
이래요. 전에 구독자님이 하얀색 그리들 안 예쁘다고 하셔가지고 새로 산 거 오늘 개봉합니다.
<laughs> 이런 거 샀어요, 이런 거.
근데 확실히 검은색이 그 블랙 세팅에 맞게 딱 괜찮네.
예쁘긴 하지.
쭈꾸미를
응,
일단 부어주고, 그리고 아 요거까지 옵션으로 같이 팔더라고요.
응.
그 삼겹살.
삼겹살.
잘 안 보이지만 요게 반으로 다 커팅이 돼 있어.
오,
대패 삼겹살. 어우, 잡내도 고기가 냉장인 상태로 왔거든 집에.
응.
그리고 나서 다시 냉동시키고 오늘 해동시킨 건데 잡내가 안 나. 되게 좋은 거 쓰나 보네. 이렇게 먹는 거 맞겠지? 그리고 집에서 손질해온 양파. 다음에 어, 원래 이런 것까지는 안 넣는 것 같긴 한데.
메추리알이다. <laughs> 집에 남는 거 가져왔어요.
아,
어,
여기다가 나머지는 볶음밥.
오, 와, 맛있겠다.
치즈만 녹으면 먹으면 돼. 살얼음. 아우.
음, 너무 맛있다.
부산은 딴 거 없는 것 같아. 그냥 깻잎하고 마요하고 와사비. 근데 여기에 날치알도 있으면 딱인데.
짠.
아,
<laughs> 아저씨 소리 났어.
아저, 아저씨지 뭐.
어, 말 걸고.
저희는 전업 유튜버가 아니고 그냥 일반 직장인이기 때문에 뭐 숙박비가 뭐 한 십만 원, 이십만 원 넘어간다 이러면 좀 솔직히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좀 아끼자고 캠핑장을, 캠핑을 선택을 했다. 물론 우리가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뭐 캠핑 사이트가 한 사, 오만 원이라 쳐도 와 싸다 이게 아니라, 아니 텐트 하나가 또 이제는 뭐 몇백만 원씩 하니까 그 비용을 뽑으려면 캠핑 한 진짜 열 번, 이십 번은 가야 되는 거야.
더 가야 돼.
그래서 부지런히 다니려고요. 지금 <laughs> 텐트에만 쓴 돈이 지금
그래도 아직 차 뽑을 정도는 아니야.
음, 그냥 경차 정도 뽑을 정도로는 샀다. 중형차급으로 올라가면은 안 돼, 안 되나?
안 돼.
진짜 이게 처서 다음 날이 맞나? 그러니까 어제가 처서였잖아. 근데 오늘은 난 좀 기대를 했는데 낮에 한 삼십사 도, 삼십오 도 찍더니 저녁 되니까는 좀 시원해요, 여기가. 어, 여기가 뭐 계곡이 있는 것도 아니거든. 근데 그 지금 선풍기 한 두 개 정도 틀어놨는데 어, 생각보다 괜찮네.
어. 응.
아니 이렇게
얘가 그래도 우리 집에서 제일 비싼 랜턴이야.
저기 아니고?
저건 네 개 합의해서 비싼 거고, 얘는 단일로 비싼 거고.
얼마인데 이거?
십 얼마.
뭐라고?
십 얼마.
이거 언제 샀어?
안 샀어. 우리 카즈미 텐트 살 때 받은 거잖아.
아 그래?
응. 놀랬지, 내가 산 줄 알고.
여러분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. 가끔 나도 모르는 장비가 퇴근하고 보면은 막 와 있어서.
산 거 아니야. <laughs> 받은 거야. 표정. 십만 원이라고 하니까 표정.
아씨, 메추리알은 다 어디 가서?
내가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<laughs> 내가 다 먹었어. 하나 남았어.
아씨, 하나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?
하나밖에 안 먹었다고?
어.
음, 그래.
메추리알을 다 먹었어.
<laughs> 맛있어서 내가 먹었어.
줘?
이 전자레인지가 있으니까 좋네요.
저희가 지금 여기 타프만 쳤는데 지금 다른 사이트 보니까 캠핑박스 옆에다가 이제 에어 텐트 이런 거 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. 음.
아, 자, 우리가 그 볶음밥의 묘미는 뭐겠어? 김 아니야, 김.
참기름은?
어?
참기름.
참기름?
응.
여기 발라져 있잖아.
<laughs> 음.
없어도 돼. 여기 참기름 다 묻어 있어.
음.
자, 일단 비닐에다 넣고, 자, 요거는 잠시 두고 아까 데워왔던 밥을, 어우 뜨거.
음.
음. 이렇게 하고 아까 조사놨던 김을 음. 자, 이렇게 하고, 음. 이게 맞아? 하트 모양?
<laughs> 끝에가 좀 더 뾰족해야지. 오.
뭐 이 정도면 됐지?
음.
그리고 아까, 아까 좀 쟁여놨던 치즈
우와, 다 녹았다.
먹어볼까?
응. 오. 맛있어. <laughs> 아, 아, 맛있다.
너 오늘 남기는 거 없이 다 먹긴 하겠네.
응.
네.
캠핑 와서 이불 덮고 자는 건 처음이지.
응.
<laughs> 고양이, <laughs> 고양이.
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치즈 햄, 햄치즈 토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집에서 갖고 온 건데 이게 집에선 잘 안 써가지고 뭐 이런 데 갖고 와서 써야지 뭐. 식빵을 먼저 올리고 햄을 한 장 올리고 치즈도 올리고 식빵을 하나 마지막으로 올리고 이거를 꽉 눌러주고 고리를 걸면 완성. 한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완성이 다 됐다. <clears throat>
와, 맛있겠다.
손 닦았어?
<laughs> 음, 맛있다.
<clears throat> 난 얘를 좀 내렸으면 좋긴 하겠다.
어, 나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. 어, 내릴게. 까마귀야?
<clears throat> 까마귀. 예, 하루 동안 캠핑박스에서 조용하게 잘 지내다 갑니다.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.
안녕.